오늘은 마디모에 대해 말씀드립니다. 차체가 흔들리지 않을 정도의 경미한 사고이거나 비접촉 사고인데도 상대방에서 대인 보험 접수를 하고 과도한 합의금을 요구할 경우 진짜 교통사고 부상인지 가짜 환자인지 밝히기가 쉽지 않습니다. 이때 필요한 것이 마디모 프로그램입니다. 마디모는 시뮬레이션 프로그램으로 교통사고 당시의 차량 상태와 속도 등 정보를 입력하면 탑승자가 입었을 충격과 상해 정도를 3차원 영상으로 추정하여 보여줍니다. 마디모가 가짜 환자를 밝히는데 유용하다고 소문이 나면서 마디모 신청 건수가 매년 증가하고 있습니다. 1년에 1만 5천여 건 이상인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마디모 분석 결과는 전문가 감정으로 수사 과정은 물론 재판 과정에서 유력한 증거로 사용됩니다. 그러나 경찰에서는 업무량 폭증으로 마디모 접수를 받지 않으려는 경향이 있고, 경찰의 의뢰를 받은 국과수도 마디모 분석하는 대신 손쉽게 추돌실험 논문을 이용하여 감정하는 경우가 있다는 소문입니다. 마디모 분석 결과 안 다친 것으로 나오거나 감정 불가로 나올 경우 피해자는 난처한 상황에 빠지게 됩니다. 합의금을 요구할 수 없을 뿐만 아니라 받은 치료비도 돌려줘야 하고, 치료비를 돌려주지 않을 경우 보험사기로 고소당할 수도 있습니다. 이때 피해자는 실제 다쳤는데 안 다친 것으로 나온 감정 결과에 대해 제대로 마디모 분석을 했는가 하는 의구심을 갖게 되고 의사의 진단서를 내세워 피해를 주장하게 될 것입니다. 조사경찰관은 의사의 진단서와 마디모 분석 결과 중 어느 하나를 선택해야 하는 기로에 서게 될 것입니다. 이상 행정사 채수창이었습니다.